2022년 1월 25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저녁 5시쯤 됐습니다. 5대 냄새제거왕 공기팔팔 ADS상크미서비스 경기도 수원시 소재 이곳 방에 온열 매트 위 라텍스 매트리스가 있었답니다. 온열 매트 열기로 라텍스 매트리스가 가열되어 탔답니다. 큰 화재로 이어지지 않아 천만 다행입니다. 라텍스 고무 플라스틱 탄냄새 없는 주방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플라스틱, 라텍스, 고무 냄새 제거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2022년 1월 25일 화요일 저녁 시간 되시고요. 자욱하게 침착되고 있는 냄새제거왕 상크미 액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기제품, 온열제품 참 위험합니다. 조심히 해야 됩니다. 화재가 발생한 라텍스 매트리스 3방은 바닥 장판 적게 다 뜯어냈습니다. 시멘트까지 냄새가 배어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라텍스 매트리스 온열 매트 탄냄새 제거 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2022년 1월 25일 화요일 저녁 시간 되시고요. 생각 이상으로 라텍스, 매트리스, 온열 매트, 고무, 플라스틱 탄냄새 엄청 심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라텍스 매트리스, 온열 매트, 고무 탄냄새 제거해드리겠습니다. 자욱하게 침착되고 있는 냄새제거왕 상크미 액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옷에도 플라스틱, 고무, 라텍스 탄냄새 많이 배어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라텍스, 고무, 매트리스 탄냄새 제거해드리겠습니다.